그라운드 카피 고이헤드 Are you r e a d 라저 We are ready 스타트 start engine. Start engine 엔진 시퀀스 2 N1 스타링 엔진 넘버 2 라저 스타링 엔진 넘버 2 백소 백소 프 스타트 넘버 2 페이브 오픈 라인 2 We p r e s 엔진 넘버 2 N1 로테이션 체크 스온25% 아이들 플로우리지라이징 그라운드 커피스타링 넘버원 아저스타링 넘버원 타이블로위트레셔라이팅 엔진 넘버트 에러 로테이션 코로. 스타트 코로. 스트로스 스타트 스타